어, 약간 위험한 발언이긴 하지만 안녕하세요. 세상을 담는 사람들의 박노성입니다. 아, 예. 지금 뭐 밤 열두 시 넘어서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채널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예, 지금 카메라를 들었고요. 지금 뭐 저희 채널 오시면 일단은 뭐 무슨 카라반, 뭐 캠핑 라이프 뭐 이런 게 아니라 무슨 세상을 담는 사람들 이게 뭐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세상을 담는 사람들이라는 건 사실 제가 스무 살 초반 굉장히 옛날에 제가 이제 사진 동호회를 만들었는데, 그때 저희 사진 동호회 이름이 이제 그 세상을 담는 사람들, 세담이라는 동호회였어요. 물론 이제 그 동호회에서 이제 시작을 하다가 촬영을 하다가 사진을 너무 재미있게 빠지고 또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액자 사업까지 지금 하게 되어서, 사실 지금 제가 운영하는 이제 사이트가 에스디포토라고 해서 액자를 직접 제조하고 인화 프린트를 해가지고 이제 제품 만들어서 발송해주는 저희 이제 쇼핑몰이 예, 있는데, 그래서 그 쇼핑몰에 있는 이제 저희 세상을 담는 사람들 그 채널을 같이 병행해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세상을 담는 사람들입니다. <clears throat> 보시면 세상을 담는 사람들 저희 채널에 액자 동영상도 있고 뭐 관련 뭐 용품들도 있지만, 어, 그렇게 하면 너무 좀 일방적인 것 같아서 제가 좀 취미로 하고 있는 거를 같이 좀 교류를 하면 어떨까, 정보성을 충분히 더 담아서 이 채널을 좀 더 활성화해 보면 어떨까 싶어서 사실은 이제, 어, 이런 영상을 찍게 됐고요. 뭐 저로 뭐 말할 것 같으면 뭐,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냥 뭐 딸 셋 아빠의 어, 뭐 텐트 캠핑을 한 뭐 십 년 정도 했고요. 물론 유년기 옛날에 아주 어렸을 때 것까지 치면 한 삼, 사십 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때는 캠핑이라는 단어도 없었죠. 뭐 야영 뭐 이래, 이랬었는데 뭐 그렇게 했었고, 카라반은 뭐 최근 공부한 건 한 삼, 사 년 정도 됐고, 카라반을 실질적으로 운영한 건 지금 이제 한 만 이 년이 넘은 것 같네요. 예, 사실 공부만 한 일, 이 년 정도 더 해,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캠핑이라든지 이제 카라반에 대한 정보가 많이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하게 되거나 또 통해서 앞으로 어떤 것들이 이제 얻어갈 수 있냐면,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뭐 당연히 캠핑이죠. 뭐 어떤 텐트에 대해서도 뭐 여러 가지 캠핑 가서 뭐 어떤 하는 용품들에 대해서, 그리고 컨텐츠에 대해서 일단 첫 번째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카라반입니다. 카라반에 대한 어떤 어, 리뷰인데, 사실은 지금 유튜브 컨텐츠들 보면 대다수가 어, 약간 위험한 발언이긴 하지만 거의 출고사에서 찍는 카라반 리뷰가 되게 많아요. 그렇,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단점은 보이지 않고 장점만 부각이 되겠죠. 그 외에도 최근에도 검색을 해봤는데 일반 유저같이 실제 올리긴 하지만 보통 그 카라반 하나의 회사의 제품들만 집중적으로 찍는 분들이나 관련된 분들이 많아요. 그거는 분명히 관계 회사이거나, 예, 행여나 그 카라반에 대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 영상에서 다루기 힘듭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산 거라 이거 뭐 약간 좀 거지 같아요 뭐 이래도 뭐, 예, 전혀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도 카라반을 제가 실제 운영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충분히 이제 다룰 것이고, 그리고 믿을 만한 분들, 진짜 실제 운영자들, 사용했던 분들 통해서 어떤 리뷰 영상을 찍어 올릴 겁니다. 그게 두 번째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뭐 세 번째는 그런 카라반을 운영을 하려면 이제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견인차, 그러니까 카라반을 운영하는 차를 <clears throat> 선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런 여러 가지 카라반을 견인하는 견인차에 대한 선택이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 맞는 차를 선, 이제 뭐 종류든 뭐 그런 것들도 다양한 이제 차들에 대한 리뷰까지 제가 올려드릴 거라 잊지 마시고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찌됐건 뭐 어디 지금 카라반 회사든 뭐 어디든 관계된 게 전혀 없, 없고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로 한 그런 정보들만 앞으로 올릴 예정이니까 예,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이제 자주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거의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제가 꼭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